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온택트시대 사진이 기본이다라는 강의로 찾아왔습니다. 여러분, 온택트시대 살고 있죠? 들어보신 적 있나요? 이 용어를? 들어본 적이 없다면 한번 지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온택트란 이라는 건데요. 비대면을 일컫는 언택트에다가 온라인의 의미를 가미해서 만든 용어가 온택트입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사람과 사람이 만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지금처럼 저와 여러분이 온택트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지금 최근에 제가 봤던 유튜버인데요. 감성대디라는 유튜버가 있어요. 보시면은 주제가 뭐냐면은 1, 2년 전부터 내가 유튜버를 했는데 이 유튜버를 하지 않았다면, 지금의 코로나를 맞았다면 어떻게 했을까? 지금은 나는 너무 많은 것들을 이루고 꿈을 꾸고 오히려 기대와 소망을 이렇게 품고 가고 있는데, 그렇지 않았다면은 내가 어떻게 하고 있었을까? 라는 이제 영상을 가지고 이제 올린 영상에 한 댓글이 달아져 있습니다. 보시면은 내 나이 52세 대기업 부장이라고 합니다. 대기업 부장이면 꽤나 높은 직책이죠. 보시면 근데 그 전에 희망퇴직 공고를 받았대요. 코로나 때문에. 지금 현실이 이렇습니다. 이전부터 부모님 세대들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죠. 자식들에게 공부 열심히 해라. 공부 열심히 하고 좋은 대학 가서 어느 직장, 좋은 직장에 가면 평생 걱정 없다. 근데 지금 평생 걱정이 없을 수가 있나요? 지금 52세에 대기업 부장이 됐는데 공고퇴직을 받은 지금의 현실입니다. 지금 허무한 건 배신감뿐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출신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중요하지가 않아요. 모든 것이 0으로 리셋이 됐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제 자신처럼 살지 말고 1인 창업으로 눈이 돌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의 50대는 정말 금방 온다고. 회사가 여러분들을 절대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라고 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 제가 말씀드릴 부분이 있는데요.
그 전에 제 소개를 간단히 하겠습니다. 저는 컨텐츠 팩토리의 이제 디렉터로 활동하고 있고, 이제 부산 국립과학관에서 이제 홍보 촬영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동구 서포터즈로 유튜브 활동을 하고 있고요. 보시면 최근까지 코로나 이전에 이렇게 활동을 했었어요. 강사로서 사진과 유튜브에 관해서 강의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부산 국립과학관의 공식 홈페이지 그리고 공식 인스타그램의 사진이 제가 담당해서 촬영을 진행했죠. 아까 말했던 그 52살의 대학 그 부장님께서 공고퇴직을 받으셨죠. 회사가 자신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오프라인 명성, 내가 속해서 일하고 있는 곳이 있다면 직장이 되겠죠. 여러분들의 직업은 무엇인가요? 여러분들이 다니고 있는 직장을 직업이라고 혹시 이야기를 하실 건가요? 만약에 방금 전에 그분과 같이 공고퇴직, 코로나처럼 어쩔 수 없는 상황에 환경에 맞춰서 내가 퇴직을 해야 될 때란다면, 그럼 내가 그 직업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럼 그 일을, 그 직장을 그만두고 내가 그 일을 할 수가 있나요? 없죠. 바로 백수가 되겠죠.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하고 싶고 할 수 있는 나이고 육체가 있더라도 할 수가 없어요. 그렇다면은 그 직장은 직업일까? 아니라는 거죠. 직업이라는 것은 내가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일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직업을 우리는 갖춰나가야 할 때입니다. 그것이 온라인 명성, 즉 온라인에서도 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을 만들어 가야 된다는 거죠. 어떻게? 그럼 무엇을 준비를 해야 될까? 만약 매점을 운영하고 계시는 중소 소상공인 분들은 오프라인, 비대면, 세이프티라는 안전성을 중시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셔야 돼요. 가령 아르바이트 사람을 쓰지 않고 각 테이블에 키오스크라는 그 음식을 주문할 수 있는 기계를 두거나, 제가 최근에 갔던 식당에는 이미 알바를 쓰지 않고 사람을 쓰지 않고 각 테이블마다 이제 맥도리아나 롯데리아에서 나오는 이제 기계 있잖아요. 메뉴를 신청하는 그런 것들을 다 설치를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주문하고 주문받고 먹고 놔두고 반납하고 그러면 될 수 있게 그런 환경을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그게 아니라면 온라인 유튜브를 하시거나 인스타그램을 하시거나 블로그, 그런 온라인 마케팅을 할 수 있는 것들을 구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은 나만의 인스타그램을 만들 겁니다. 먼저 내가 좋아하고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이전에는 내가 어쩔 수 없이 해야 하는 일, 내 직장이니까, 내가 해야 하니까 했던 일들을 했다면 지금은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벌 수가 있습니다. 내가 어떤 것을 좋아하고 어떤 것을 하고 싶은지 정했다면 벤치마킹을 하셔야 돼요. 그와 관련된 업체들, 그와 관련된 이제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인스타그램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것들을 벤치마킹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나만의 피드, 인스타 피드를 구성을 하고 거기에 필요한 사진과 영상을 촬영을 하겠죠. 그 사진과 영상을 제가 피드백 컨설팅을 해드릴 겁니다. 인스타 마케팅. 어떻게 하면 내가 수익을 창출할 수 있으려면 나의 계정에 사람들이 와야 되잖아요. 그래야 내가 가령 카페를 오픈하더라도 이제 예전에는 현수막이나 블로그를 통해서 홍보를 했어요. 블로그뿐만 아니라 요즘에는 인스타그램 그리고 또는 유튜브를 통해서도 홍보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사람들이 올 수 있어요. 그리고 이전에는 현수막이나 이런 것들을 했는데 사람들이 오다니질 않습니다. 내 가게 앞에 표지판에 팻말에 이렇게 할인합니다. 무료 쿠폰을 증정합니다. 라고 해도 사람들이 오지 않아요. 왜냐? 사람이 다니질 않으니까. 그렇다면 사람들이 다니는 온라인으로 옮겨야 됩니다. 그래서 인스타그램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더 집중하고 눈길을 갈 수 있는 인스타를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죠. 그게 마케팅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카페, 디저트를 선택을 했다면 관련된 인스타 계정을 벤치마킹 하시고 나만의 피드를 만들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인스타그램에도 규칙이 있습니다. 규칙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은 보시면은 똑같은 배경이죠. 왼쪽에는 유명한 카페 한 계정을 가져왔습니다. 이 같은 경우에는 다 영상입니다. 왼쪽에 보시면은 영상이죠. 영상으로 구성되어 있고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제품, 종류에는 다양하게 바꿔가면서 하고 있어요.
그럼 컬러감이나 이런 것들이 공통점이겠죠. 그리고 왼쪽과 오른쪽이 차이점이라고 한다면 왼쪽은 영상이고 오른쪽은 사진이죠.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시면은 어떻게 보여요? 한눈에 보이죠? 이 제품이 어떤 각도에서 볼 때 어떤 느낌인지 알 수 있도록 한눈에 게시를 해 놓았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하면 단점이 있어요. 단점은 많은 양의 옷 종류를 한꺼번에 보여줄 수가 없습니다. 어려워요. 다른 제품을 보려면 계속 올려야 돼요. 시간이 더 걸리겠죠. 그런데 장점은 뭐냐면 한눈에 더 들어가지 않더라도 많은 다양한 각도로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에요. 이런 것들을 또 이제 장단점을 고려하면서 나는 어떻게 어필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생각하고 준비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테마가 다양할 수 있겠죠. 음식이나 의류나 제품으로. 예를 들어서 오늘은 음식에 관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음식도 촬영 팁이 있습니다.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총 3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한 가지는 화이트 밸런스. 오늘은 화이트 밸런스에 대해서 한번 차근차근 알아볼게요. 화이트 밸런스 어떤가요? 먹음직스럽나요? 식욕이 사라지죠? 이거는 다이어트 음식 이렇게 쳐가지고 식욕 억제 사진 그렇게 검색하실 때 나오는 사진들을 첨부한 겁니다. 보시면 컬러가 맛이 없죠. 식욕을 억제하는 컬러를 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음식에는 제일 중요한 게 이러한 색감과 화이트 밸런스입니다. 보시면 너무나 먹음직스럽죠? 이것도 커피 한 잔의 여유, 토스트와 함께 브런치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사진입니다. 화이트 밸런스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보고 있는 색이 흰색일 수 있도록 조정을 할 수 있는 값을 말해요. 내가 폰으로 촬영을 했다면 내가 눈으로 본 것과 그거는 이제 사진의 색감이 조금 누렇거나 오히려 파랄 수도 있어요. 그게 화이트 밸런스 값인데 색 온도라고도 이제 표현을 합니다. 좀 더 불그스름하게 이제 표현이 됐다면 색 온도가 낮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오히려 지금처럼 제 모니터처럼 좀 푸르스름하죠? 이런 것처럼 색 온도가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화이트 밸런스의 중요성은 나중에 영상을 링크로 보내드릴게요. 촬영 구도에 대해서도 중요합니다. 음식은 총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요. 클로즈업, 확대해서 촬영을 하는 겁니다. 내가 음식을 넓게 찍었다면 좀 더 확대해서, 이렇게 확대해서 촬영을 해보는 거죠. 또는 내가 위에서 아래로 볼 때 이 사진을, 구도를 촬영을 하는 겁니다. 음식 사진은 이렇게 두 가지로만 해도 충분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만 해도 내가 원하고 내가 표현하고 싶은 뭐랄까요, 음식의 디테일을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서도 좀 더 많은 영상적인, 사진적인, 이제 이론적인 부분들이 들어가지만 나중에 차후에 따로 강의를 준비해 볼게요. 이렇게 수직으로 촬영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거치대가 필요합니다. 나중에 뭐 또 필요하실 때 주문하시면 되는 부분이고요. 디자인이라는 건 뭐냐면은 내가 촬영을 할 때 어떤 요소들을 추가하고 뺄지에 대한 디자인입니다. 어디에서 촬영을 할 것인가? 내 집에서 촬영할 수 있는 장소가 있다면 어디에서, 아니면 카페에서 촬영을 하거나 아니면 스튜디오를 대여해서 촬영을 하거나. 앞에서 본 화이트 배경과 여기서 본 블루 배경은 다르죠. 이것처럼 색감에 따라 그 음식이 묻어나는 색깔이 다양해요. 달라집니다. 차이가 있어요. 내가 어떻게 어디에서 촬영을 할 건지 정하고, 그것을 정했다면 냅킨, 면 종류의 그런 이제 보자기 같은 것들을 냅킨을 추가해서 독특한 나만의 감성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뭔가 이 이제 냅킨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뭐랄까요? 좀 더 신나는 유머틱한 좀 이제 좀 밝은 이미지를 줄 수가 있겠죠. 패턴 자체가 주전자로 돼 있고 뭔가 좀 독특하고 강한 이제 색깔의 빨간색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느낌을 주는 겁니다. 그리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사진은 좀 더 이제 모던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체크, 이제 냅킨을 통해서 이렇게 표현을 연출한 거죠. 전체 톤이 갈색인데 이것을 조금 갈색 톤으로 갈 수도 있고, 오히려 좀 더 이 방울토마토에 있는 그린의 색감을 좀 더 가미하기 위해서 이렇게 체크를 이제 색감도 select을 할 수 있죠.
그리고 꽃을 둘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플라워. 지금처럼 좀 더 이 디저트를 표현하기 위해서 냅킨을 선택을 했고, 거기에 맞는 이제 분홍색의 그런 색감을 가져왔습니다. 이렇게 하면 좀 더 풍성한 사진이 될 수 있겠죠. 이런 거를 인스타그램에 하나하나 차곡차곡 디자인을 해 나가는 겁니다. 이렇게 플라워, 노란색과 초록색, 좀 더 싱그러운, 이제 좀 더 먹음직스러운 색감을 표현하기 위해서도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또 레터링, 여기에서 내가 인스타그램에서는 일반 사진만 보이는 것보다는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문구가 있다면 표현하는 문구를 같이 디자인해 주신 것도 아주 눈에 쏙 더 보입니다. 일반 사진보다가 글자가 있으면 글자가 있는 사진에 좀 더 눈이 갈 수밖에 없거든요. 이런 것도 마케팅의 한 종류입니다. 오늘도 행복한 순간을, 이러한 티타임에 대한 그런 이제 것들을 추구하는 사람들의 같은 경우에 그런 소비자들을 타깃층으로 해서 이제 이렇게 유입이 될 수 있게 할 수도 있겠죠. 이러한 사진들도 촬영 후에 보정이 필요합니다. 그렇게 되면 내가 내 인스타그램의 사진들이 더욱더 돋보일 수 있는 거거든요. 스냅시드라는 어플을 아시나요? 이 어플을 통해서 좀 더 멋진 사진으로 바꿀 수가 있어요. 채도를 바꾸거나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화이트 밸런스라는 게 눈에 보이죠? 이 부분. 이것을 통해서 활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건 원본이고요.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차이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원본이고요. 좀 괜찮죠, 이것도? 그 다음에 조금 어두워서 밝기를 좀 높였어요. 밝죠? 생각보다 많이 밝죠? 그런데 인스타그램에 업로드 했을 때는 내가 생각한 것보다는 조금 낮게 보입니다. 왜냐하면 내 폰에서 보는 색감과 다른 사람들이 보는 색감, 밝기 다 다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보는 것보다 조금 밝게, 내가 보는 것보다 좀 더 진하게 수정해서 보정해서 올려주시면 사람들이 보기에 아주 아주 멋진 사진이 됩니다. 그리고 화이트 밸런스와 채도를 가미를 했습니다. 차이를 한번 보실까요? 조금 푸르스름하죠. 이건 색 온도가 낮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색 온도를 조금 높여주니까 이렇게 붉은기가 돌죠. 좀 더 먹음직스럽고 오후에 좀 더 먹은 듯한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색감으로 만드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촬영을 어떤 걸로 해야 될까 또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필요하시다면 카메라를 사실 수도 있지만 저는 굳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휴대폰으로도 충분하다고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러다가 필요성이 느껴진다, 그럴 때가 올 거예요. 그때는 한 번 더 이제 그때 알아보시면 충분히 늦지 않습니다. 굳이 카메라를 이제 준비하시겠다면 소니를 쓰고 있기 때문에 소니 기준으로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 차후에 제가 조금 다른 브랜드, 다른 회사와 이제 비교해 놓은 유튜버 링크를 또 따로 첨부해 드릴게요. 소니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6000이 있고요. 6500 이까지가 기본입니다. 기본, 기초 이제 입문자들을 위해서 6000 같은 경우에는 사진 위주로 촬영하실 분들을 이제 추천드리고요. 6500 같은 경우에 영상만 하실 분들, 6300은 그 영상과 사진 다 같이 하실 분들에게 추천해 드립니다. 근데 이제 6300이 조금 가격대가 괜찮아요. 근데 6400부터는 훨씬 퀄리티가 좀 더 좋아지긴 하지만 가격도 엄청 비싸집니다. 그래서 좀 그렇게 디테일한 것들을 추구해야 하는 분야가 아닌 경우에는 6300까지는 충분하고요. 그 이상은 6400, 6600 이렇게 가격대별로 보시면 됩니다. 넘어갈게요. 카메라 기초 영어. 이거는 다음번에 좀 더 디테일하게 다룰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카메라 쓰시는 분들 따로 이제 모아서 강의를 진행할게요. 나만의 인스타그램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유튜브도 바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유튜브도 인스타그램에서 필요로 하는 이제 각도와 구도, 유튜브에서 필요하는 각도와 구도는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제가 하나하나 만드시면은 제가 컨설팅을 해나가는 시간들로 이후로는 쓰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받아볼게요. 질문은 저의 이제 개인 연락처로 이제 문자로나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